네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공중보건학 66페이지 감각온도. 맨 첫 줄에 있는 거. 감각온도가, 이게 시험에 나오면 되게 웃기게 나와요. 감각온도는 뭐냐면 거기에 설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누구, 누구, 누구들이 고안한 온열지수인데 기온, 기습, 기류 세 가지 인자가 종합해서 인체에 주는 온감인데 다른 말로 등감온도 또 뭐 있죠? 거기 실효, 유효, 체감 여러 가지 말이 있잖아요. 그 중에 이제 등감이라는 게 뭐냐면 똑같은 감각을 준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온도계에서 나오는 그 온도가 내가 제대로 느끼는 그 온도냐. 그러니까 온도계에서는 우리 얘기하잖아요. 왜 겨울철 특히나 이제 바람 많이 불 적에 바깥 기온은 예상 기온은 영하 3도지만 체감 기온은 영하 11도 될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건 뭐냐면 바람이랑 햇빛 뭐 이런 거 복사열 같은 거가 다 감안해서 우리가 느끼는 건 온도계에 있는 영하 3도보다 더 춥게 느낄 거다 이거거든요. 온도계와 똑같이 느끼는 그런 온도라는 뜻이에요. 쉽게 말하면은. 그래서 뭐냐? 바람을 무풍으로. 근데 무풍은 얼마죠? 0.1m/s 이하면 무풍으로 간주한다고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무풍 또는 0.1m/s 이하거나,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있죠? 습도. 습도를 100% 또는 포화습도로 설정을 해놓고 온도계에 찍히는 온도가 요게 바로 감각온도다 이거지. 실제로 습도 100%의 무풍인 상태는 없을 거 아니겠어요. 근데 그런 상황을 상정을 해놓고 온도계에 찍히는 온도가 내가 느끼는 감각온도, 등감온도, 실효온도, 유효온도, 체감온도라는 거예요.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무풍 포화습도일 때 건구 온도계가 아주 또 건구라고 또 해줘. 또 헷갈리게 하려고. 무풍 포화습도일 때 건구 온도계가 섭씨 26도였다. 감각온도는 몇 도냐? 26도다. 또는 기류가 0.1m/s, 습도가 100%일 때 건구 온도계가 26도였다. 등감온도는 몇 도냐? 26도겠지 뭐. 그러니까 얘를 말을 막 바꿔가지고 섞어가지고 써도 아무튼 간에 바람 없고 습도 100%일 적에 온도계에 찍히는 온도가 내가 느끼는 온도다 이거지 뭐.
개념은 되게 쉬운 개념인데 아무튼 문제를 헷갈리게 낼 수 있지만 답도 쉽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완전 쉽죠? 예. 온도계에 찍히는 온도가 내가 느끼는 온도가 되려면 바람하고 습도를